본 채널은 로또 구입을 조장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과소비를 지양하고 현명하게 소액으로만 즐기시기를 꼭 당부드리며 채널의 로또 분석 내용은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로또공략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공지능 AI 기반 데이터 분석을 통해 추출된 로또 예상수에 대한 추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최신 머신러닝 기법과 통계적 패턴 분석을 활용하여 로또 당첨 번호의 흐름을 예측하고 있으며 데이터 기반의 체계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보다 높은 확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통계 분석 예상수와 AI 분석 예상수를 참고하여 보다 체계적으로 로또를 즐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1181회차 AI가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 번호 20개를 추천해드립니다. 단번대 1번, 3번, 7번. 10번대 10번, 11번, 13번, 17번, 18번. 20번대 20번, 22번, 24번, 25번, 27번. 30번대 31번, 32번, 33번, 36번, 38번. 40번대 41번, 44번. AI 분석 예상수를 잘 참고하셔서 1181회차의 좋은 결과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분석이 여러분의 행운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며 다음 회차에서도 더 좋은 번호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